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 여기 드릴도 있고 여기 체인소 전기톱이죠. 그리고 버블 건 등이 있습니다. 근데 예를 들어서 보시면 이건 들어서 제가 이렇게 막 사용도 하고 이렇게 막 사용을 해요. 사용을 하는데 문제는 예를 들어서 광산을 기준으로, 광산을 예로 들어서 이야기하면 여기에 직원을 고용해 뒀어도 이 녀석들이 이 드릴을, 제가 사용한 드릴을 바닥에 놓으면은 이렇게 아무데나 이제 쓰고 아무데나 그냥 이렇게 놓고 가버리면은 이 녀석들이 여기에 드릴 도구가 없으면 사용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현재는 그래요. 나중에 패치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으나 일단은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걸 가지고 가서 이렇게 독에다가 장착을 했었는데, 중요한 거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예를 들어 이걸 들고 가서 광산 안으로 이동했습니다. 여기 광산 말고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다른 도구들도 여기서 막 신나게 쓰다가 그냥 버려놓고 나왔다고 친 상황에서, 이런 상황에서 여기가 없으면은 얘네들이, 여기 일하는 애들이 이게 없으니까 이걸 사용을 못 하겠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직접 다시 들어가서 가지고 와서 독에다가 옮길 필요 없이 이 도구 장착하는 이 위치에서 보면은 회수 도구라고 뜹니다. 가까이 가면. 이때 회수 도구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드릴이 독에 장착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 관리사무소에 있는 애들, 얘네들이 막 가지고 나가서 쓸 때가 있잖아요. 근데 저도 이제 지금 당장 써야 된다. 이 가지고 나갔다. 그럼 제가 여기서 그냥 회수도구 눌러서 들고 사용하면 됩니다. 근데 이 녀석들이 써야 되니까 나중에 반드시 이곳에 회수도구를 선택해서 복구를 시켜놔야, 원위치로 돌려놔야 저 녀석들이 사용하니까 그 부분은 꼭 참고를 해서 게임 플레이에 지장이 없게끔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